네, 맛있는 수다로 돌아왔습니다. 고객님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이혜린입니다. 오늘은요, 진짜 과일 중에 다이아몬드라고 불리우는 체리와 함께 할게요. 자, 체리도 당연히 등급이 있고 라벨이 있고 크기가 있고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? 오늘도 가장 고객님들이 필요성을 원하는 걸로 준비했습니다. 이 아이가요, 미국 워싱턴에서 슝 날라온 지 3, 4일밖에 되지 않은 체리들이에요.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 가격도 좋고 키로수까지 넉넉하게 준비가 됐습니다. 체리 좋아하시나요? 뭐 많은 분들이 과일, 체리, 그리고 요즘 같은 시대에 예전에야 과일은 비싸서 못 사 먹었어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죠. 있을 수 있는데 요즘은 뭐 비싸서 못 먹어 하시는 시대는 아니잖아요. 근데 그런 시대에 체리만큼은 되게 비싸다라는 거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많은 분들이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선뜻 손이 못 갔던 게 체리인데 오늘 진짜 착한 가격에 드릴게요. 1.8kg 갑니다. 제 앞에 지금 4팩 보이죠? 이 4팩이 모두 가는 거예요, 고객님. 이 4팩 모두 가고요. 거기에다가 지금 보이시죠? 이 4팩이 1.8kg입니다. 이 4팩 1.8kg 모두 받아보시면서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 맛도 굉장히 달콤한 체리, 상콤하고 달콤한 시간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자, 이제 고객님들 이제 한두 명씩 소문이 들으면 이제 오기 시작하실 것 같은데요. 저희 체리 같은 경우에는요, 체리 검색을 해보시면요, 인터넷에서 굉장히 최저가로 판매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있죠? 가격이 싼 건 싼 만큼 이유가 있습니다. 싼 건 싼 이유가 있어요. 체리도요, 크기가요, 9, 9.5, 10, 10.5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보통 우리 일반인들은요, 정보가 잘 없는 우리 일반인들은 뭐라고 생각해요? 왠지 10.5가 제일 큰 것 같죠?
아니에요, 고객님. 보통 우리가 마트에서 만나는 게 10.5예요. 크기가 제일 작은 사이즈가 10.5입니다. 그 다음 당도도 제일 높으면서 알도 실한 게 가장 좋은 사이즈를 10이라고 불러요. 그 다음 뭐 9.5, 9 이렇게 하는데 저희는 고객님에게 무조건 10짜리의 사이즈를 보내다 드릴 거예요. 정말 자랑할 수 있고요. 제가 사이즈 비교도 지금 다 한 번씩 해드릴게요. 그리고 아마 체리라고 또 검색해 보셨을 때 초록색 창 있잖아요. 우리가 잘 아는 초록색 창에 체리라고 딱 검색을 하면 체리가 어느 지방이 제일 맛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. 그게 미국 중에 워싱턴이라고 합니다. 많은 지역에서 체리가 나오지만 미국 워싱턴 체리가 전 세계에서 넘버원. 맛은 거기가 제일 좋다고 하는데 저희 미국 워싱턴에서 가져온 친구입니다. 6월에서부터 지금 나라기 시작했고 고객님은 가장 신선한 체리를 드실 수 있는 게 항공 직송 3일 이내인 제품들이에요. 항공 직송 3일 내로 와서, 3일 이내로 들어온 친구들을 지금 바로 보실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가격이 너무 착하죠. 가격 괜찮죠? 1.8kg 보세요. 보통 마트, 이제 우리 주부님들은 아실 거예요. 이렇게 얼마에 판매해요? 이렇게. 한 케이스에. 지금 이게 한 케이스에 팩당 450g이거든요. 보통 10,000원 해요. 보통 10,000원 합니다. 이 생과일 같은 경우는 보통 10,000원 정도 하는데 이걸 오늘 27,900원. 4팩 모두 가는데 27,900원? 그럼 한 팩당 얼마예요? 4,000, 6,000원대. 6,000원대에 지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아, 무적, 저 채팅 사이즈 좀 커주세요. 지금 잘 안 보이거든요, 제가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무적 삼박골 제형님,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무궁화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상큼한 과일 체리로 인사드리고 있고요. 지금 제가 이렇게 앞에서 딱 꺼내면 체리가 맨들맨들하죠? 예쁘죠? 체리 색상 너무 귀엽죠? 오늘 이 가격일 때 만나보시는 건요, 대박인 거예요. 내일 배송이 지금 바로 들어갈 거고요. 헉, 이거 봐. 체리 봐. 아, 색상 너무 예쁘죠? 크기도 굉장히